교회력에 의하면 십이월 첫째 주부터 대림절이라는 절기가 시작됩니다. 여러분, 대림절 다소 생소한 용어이겠지만 여러분 좀 기억하시고 우리가 잘 지킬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대림절은 어, 성탄절 이전 사 주 동안의 기간입니다. 그래서 대체적으로 십이월 첫째 주부터 대림절이 시작되고요. 어, 대림절을 우리가 보내면서 여러분이 세 가지를 좀 어, 기억하셔야 됩니다. 어, 첫째로는 어, 대림절은 시작을 알리는 절기라고 그렇게 표현해 보겠습니다. 어, 교회 행정적으로 보면 새로운 회기년도가 대림절과 함께 시작이 됩니다. 어, 대부분 세상에서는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한 회기년도로 삼죠. 그런데 교회력에 의하면 십이월부터 그 다음에 십일월까지 한 회기년도로 삼습니다. 그래서 대림절은 시작을 알리는 절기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하나님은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은 알파와 오메가가 되시는 하나님. 창세기 일 장에 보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육 일 동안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는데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첫째 날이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둘째 날이니라. 아침부터 저녁까지가 하루가 아니라 저녁부터 그 다음 날 저녁 무렵까지가 하루의 개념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세상보다 늘 앞서서 출발하고 앞서서 전진하고 나아가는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대림절의 절기에서 우리가 또 기억해야 될 것은 성탄절을 우리가 준비하는 절기로 삼아야 됩니다. 대림절, 메시아이신 예수님 이 땅에 오심을 우리가 기다리는 절기이거든요. 예수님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어요. 그걸 우리는 기념하기 위해서 십이월 이십오일 성탄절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립니다. 우리 교회에서는 예수님 탄생을 기념하기 위해서 성탄절 전야제로 이십사일 저녁에 예담제라는 행사를 진행합니다. 올해 십 회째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정성껏 준비해서 예수님 탄생을 우리가 축하하고 예수님을 경배하는 그런 절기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 대림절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소중한 것은요, 여러분 이천 년 전에 예수님 오셨습니다. 그걸 단지 우리가 기념하는 그런 절기로만 삼으면 안 되겠고요. 지금 우리는 예수님 재림을 준비하고 기다리는 때에 있습니다. 아주 임박한 예수님 재림을 우리가 준비해야 될 겁니다. 그래서 종말론적인 신앙을 갖고 재림하실 예수님을 준비하는 그런 기간으로 우리가 이 대림절을 보낸다는 것 굉장히 의미가 있겠습니다. 오늘은 비전교회 설립 기념주일입니다. 이천삼 년 십이월 십사일, 이천삼 년 십이월 둘째 주일입니다. 사무총회를 통해서 우리가 비전교회라고 공식적으로 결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비전교회가 이 땅에 탄생하게 되었는데요. 교회 설립을 기념하면서 우리가 오늘 본문의 말씀을 다시 한번 상고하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예전에 제가 두 번 이 본문을 갖고 또 이 제목을 갖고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십이 년 전 맨 처음 제가 우리 교회에 부임하면서 이 본문을 갖고 부임 설교를 했습니다. 아, 잔칫집 같은 교회. 그리고 도중에 또 한 번 제가 이 본문을 갖고 설교했고요. 오늘 어, 교회 설립 기념주일을 맞이해서 어, 초심으로 돌아가고 싶은 마음에 어, 처음 제가 부임할 때 했던 설교 본문과 제목을 갖고 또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예수님은 공생애 기간 동안 대부분 갈릴리에서 사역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명절 때가 되면 예루살렘에 꼭 올라가셨어요. 자, 예루살렘에 올라가시고 내려가시면서 예수님께서 꼭 들르셨던 곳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베다니. 그 베다니에는 나사로, 마르다, 마리아가 살고 있는 집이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에 올라가실 때에도 베다니에 그 가정을 꼭 심방하셨고, 또 예루살렘에서 갈릴리로 내려가실 때에도 그 가정 꼭 들러서 심방하셨던 겁니다. <clears throat> 요한복음 십일 장 삼십육 절에 그 당시 유대인들이 일반적으로 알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말하죠. 보라, 그를 얼마나 사랑하셨는가. 예수님은 끔찍히 이 마리아, 마르다, 나사로 이 가정을 사랑하셨습니다. 사랑하시니까 관심이 있고, 관심이 있기 때문에 또 방문도 하셨던 겁니다. <clears throat> 아마도 마리아, 마르다, 나사로 이 가정은 이렇게 성경에 표현되어 있는 걸 보면 일찍 부모님을 여의었던 것 같고요. 고대 세계에 부모님을 일찍 여의었다면 필연적으로 가난한 삶을 살 수밖에 없었을 거라고 추정해 볼 수 있죠. 그래서 가난한 가정, 외로운 가정, 그 가정 주님은 꼭 방문하셨던 겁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에 보면 잃은 양의 비유가 나옵니다. 한 목자가 백 마리의 양을 키우는데 그 중에 한 마리를 잃어버렸어요. 목자는 즉각적으로 압니다. 왜 그럴까요? 양이 아무리 많아도 그 한 마리 양을 잃어버리면 목자는 압니다. 그만큼 양들에 관심이 있고 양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래서 목자는 <clears throat> 양을 사랑하는 마음 갖고 잃어버린 한 마리 양을 찾도록 찾아다니는 겁니다. 끝내는 그 양을 찾고 돌아옵니다. 얼마나 기뻐하는지요. 물론 위험부담은 있습니다. 아흔아홉 마리 양을 놔두고 한 마리 양을 찾아갈 때 이 아흔아홉 마리 양에게 닥칠 위험도 있었을 겁니다. 다른 사람들이 훔쳐가 버릴 수도 있고 아니면 <clears throat> 이리들이 와서 그 양을 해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목자는 잃은 양 한 마리, 그 양을 그냥 놔둘 수가 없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 양을 찾아서 데리고 돌아오는 겁니다. 목자의 사랑, 목자의 관심을 우리가 읽어볼 수 있죠. 성탄절 예수님 이 땅에 오신 절기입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그렇게 관심이 많으시기에 직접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던 겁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여러분이 잘 아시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요.
그래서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번 대림절을 보내고 성탄절을 보내면서 하나님의 그 큰 사랑을 우리가 좀 더 깊이 체험하고 그 예수님 우리 가정에도 우리 심령에도 우리 교회에도 충만히 우리가 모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하나님이 그렇게 사랑하셨던 그 가정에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나사로가 죽을 병에 걸렸고요. 예수님에게 통지를 했는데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나사로가 죽고 말았어요. 그래서 그 가정은 슬픔 가운데 특별히 마르다 마리아는 죽은 나사로 장례식을 다 치루었어요. 뒤늦게 예수님께서 찾아오셨어요. 비록 주님은 늦으셨지만 상을 당한 그 가정 찾아가서 위로해 주시기를 원했던 겁니다. 주님은 나사로의 무덤 앞에서 눈물을 흘리셔요. 성경에 보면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 눈물을 흘리셨다는 표현이, 애통하셨다는 표현이 세 번 나오는데 그 중에 한 번이 바로 나사로의 무덤 앞에서 주님이 눈물을 흘리셨어요. <clears throat> 여러분, 죽음이라는 이 문제보다도 더 큰 아픔과 슬픔이 세상에 어디 있을까요? 마리아, 마르다는 큰 고통과 큰 슬픔 가운데 있었을 겁니다. 예수님의 그 눈물은 누구에게 가장 큰 위로가 되었을까요? 분명 마르다, 마리아였을 겁니다. 그들에게는 예수님의 그 눈물이 위로가 되고 소망이 되었을 겁니다. 예수님은 나사로의 무덤 앞에서 외치십니다. 나사로야 나오라. <clears throat> 죽은 지 나흘이나 됐던 나사로가 살아서 나왔습니다. 기적입니다. 은혜입니다. 축복입니다. 주님의 큰 사랑이었습니다. 나사로가 살아났어요. 슬픔과 고통과 아픔 가운데 있었던 마르다, 마리아, 너무 엄청난 사건 앞에 정신이 없겠죠. 그런데 나사로, 죽었다가 살아난 나사로, 그리고 큰 슬픔 가운데 있었던 마르다, 마리아, 세 명이 이심전심입니다. 예수님을 위해서 뭔가를 하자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이 예수님을 위해서 잔치를 벌이기로 했습니다. 그때가 본문 일 절에 보면 유월절 엿새 전이에요.
이 본문 이 절에 보면 예수를 위해서 잔치를 벌이겠다는 겁니다. 너무 큰 은혜를 받았어요. 세상에 이보다 더 큰 은혜가 어디가 있겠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위해서 잔치를 베풀겠다는 겁니다. 은혜 받았으니까 잔치를 베푸는 거예요. 그래서 동네 사람들도 다 초청을 해서 잔치를 벌이는 겁니다. 저는 오늘 본문을 <clears throat> 묵상하면서 교회는 어떤 곳이 되어야 할까 깊이 한번 생각해 보는 겁니다. 이십이 년 전이나 지금이나 저는 한결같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교회는 예수님을 위한 잔칫집이 되어야 됩니다. 아멘. 예수님을 위한 잔칫집, 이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물론 신학적으로 교리적으로 이렇게 표현된 것은 없습니다. 예수님을 위한 잔칫집. 신학책에서도 말하지 않고 교리에서도 표현하지 않지만 그래도 오늘 우리는 교회란 어떤 것인가? 한마디로 예수님을 위한 잔칫집. 여러분, 잔칫집의 반대는 초상집입니다. 잔칫집을 우리가 천국이라고 한다면 초상집은 지옥이 되겠죠. 잔칫집을 가정이라고 표현한다면 초상집은 일종의 감옥과 같겠죠. 잔칫집에는 웃음이 있습니다. 평강이 있습니다. 기쁨이 있습니다. 초상집에는 울음이 있습니다. 슬픔이 있습니다. 고통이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가 잔칫집이야지 초상집이 되어서는 안 되잖아요. 여러분, 가정도 예수님을 모시고 잔칫집 같은 가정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초상집 같은 가정이 되면 안 되잖아요. 현대의 많은 교회들이 <clears throat> 잔칫집 같은 교회를 흉내냅니다. 그래서 많은 이벤트도 하고 많은 행사들도 진행합니다. 그런데 다분히 세상적이고 세속적입니다. 그래서 교회가 세속의 물로 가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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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고 있어요. 예수님을 위한 잔치가 아니라 사람들을 위한 잔치, 그건 교회일 수가 없죠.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금 오셔서 공생애를 시작하신다면 어떻게 하실까요? 현대 교회들을 보면서. 요한복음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공생애 초기에 성전을 정결케 하셨어요.
공관복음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공생애 후기에 또 성전을 정결케 하셨어요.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어야 되는데, 경건한 집이어야 되는데 강도의 소굴이 되어버렸다는 겁니다. 주님이 분노하신 겁니다. 오늘 현대교회에 주님이 찾아오셔서 잔치집 같지만 주님이 보실 때 어떻게 하실까요? 인간 냄새만 물씬 풍기는 그런 잔치집이 되고 말지 않았습니까? 주님은 또다시 분노하시면서 성전을 청결하게 하시지는 않을까요? 오늘 우리 비전교회는 주님을 위한 잔치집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구약성경에 보면 잔치 벌이다가 망한 사람이 있어요. 다니엘서에 보면 벨사살 왕입니다. 잔치를 벌이다가 그날 밤 하나님의 손이 나타납니다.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 그리고 그는 끝장나 버렸습니다. 마리아, 마르다, 나사로, 그들은 주님을 위해서 잔치를 벌여요. 오늘 우리 교회가 잔치집 같은 교회가 되려면 세 부류의 사람이 필요해요. 첫째, 마르다입니다. 마르다 같은 사람이 있어야 돼요. 본문 이 절, 마르다는 일을 하고 있었다 그랬어요. 여러분, 잔치집을 위해서는 누군가가 일해야 되지 않습니까? 마르다였어요. 여러분, 교회에 마르다의 봉사, 마르다 같은 사람이 많아야 잔치집 같은 교회를 만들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마르다는요, 이름 없이 빛도 없이 묵묵히 땀 흘려 봉사하고 수고했어요. 그래서 잔치집을 만드는 것 아니겠습니까? 마르다의 봉사가 참 중요하죠. 여러분, 봉사를 영어로는 서비스라고 합니다. 이 서비스를 예배로도 또 번역할 수가 있어요. 주님을 위한 우리의 봉사는 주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교회는 땀냄새가 물씬 풍기는 그런 교회가 되어야 돼요. 주님을 위해서 봉사의 땀, 수고의 땀이 물씬 배어있는 땀냄새가 짙게 밴 그런 교회, 주님이 기뻐하실 겁니다. 우리의 봉사, 그건 거룩한 것이고 성결한 것입니다. 우리의 봉사, 그것은 참으로 신성한 것입니다. 그동안 우리가 열심히 주님을 위해서 봉사해 왔는데요. 여기에서 그치지 마시고 더 봉사의 지경을 넓혀서 우리가 봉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전보다도 더 많이 봉사의 땀을 우리가 흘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직분도 주시고 은사도 주시고 사역도 주셔요. 다 뭐 하라고 주셨을까요? 봉사하라고요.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다음에 마가의 다락방에 제자들이 모였어요. 백이십 명이 모였는데요. 가룟 유다가 자살을 하고 말았죠. 열한 명의 제자, <clears throat> 사도 한 명을 보충하고 싶었던 거예요. 가룟 유다 대신에 사도 한 명을. 그들은 사도 한 명을 보충하면서 제비뽑기로 보충을 해요. 그런데 자격 조건이 뭘까요? 사도행전 일 장 이십오 절에 보니까 봉사와 및 사도의 직무를 대신할 자인지 하나님 보여주옵소서. 사도의 직무가 곧 봉사라는 사실입니다. 열심히 봉사하는 사람을 그들이 사도로 세우고 싶어 했던 겁니다. 오늘 우리가 사무총회를 통해서 직분자 투표하게 되는데요. <clears throat> 여러분, 직분은 명예도 아닙니다. 뭐 하자고 직분을 받습니까? 죽으라고 봉사하자고. 죽을 힘을 다해서 봉사하기 위해서 우리가 직분 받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 다음에 두 번째, 마리아입니다. 마리아 같은 사람이 많아야 잔칫집 같은 교회가 될 수 있어요. 본문 삼 절에 보시면 마리아는요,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님께 부어요. 그리고 자기의 머리털로 예수님의 발을 씻겨요. 기꺼이 뭐 하는 거예요? 주님을 위해서 헌신해서 주님을 섬겨요. 마리아의 예배. 여러분, 교회가 가장 본질적으로 해야 될 일이 뭘까요? 예배입니다. 예배. 그 예배의 주인공은 예수님. 여러분, 잔칫집을 지금 열었어요. 잔치의 주인공은요, 나사로가 아니에요. 죽었다 살아난 나사로가 아니라 그런 나사로를 살리신 예수님이에요. 그것을 마리아는 정확히 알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시면 본문 구 절에 보면 유대인의 큰 무리가 이 잔칫집에 찾아왔어요. 그들은 예수님도 보지만 누구를 보기 위해서? 죽었다 살아난 나사로를 보자는 겁니다. 그런 그들 앞에 이 마리아는 아주 정확한 신앙을 갖고 있는 거예요. 이 잔치의 주인공은 예수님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향해서 향유를 부어요. <clears throat> 가룟 유다가 계산해 봤어요. 열두 제자 가운데 가룟 유다가 셈이 가장 빠르거든요. 가룟 유다가 계산해 보니까 삼백 데나리온대요. 와, 굉장한 액수예요. 그 당시 일 데나리온은요, 노동자 하루의 품삯입니다. 삼백 데나리온은 노동자 일 년의 임금에 해당이 돼요. 굉장히 고가의 향유를 예수님에게 아낌없이 부었어요.
물론 나사로를 위해서, 나사로가 살아났기 때문에 뭐든지 주님을 위해서 드릴 수 있겠죠. 그런데 여러분, 삼백 데나리온 정도의 고가의 향유라는 것은 참 엄청난 겁니다. 그걸 기꺼이 주님을 향해서 드려요. 가룟 유다가 계산해 봅니다. 너무 아깝다는 거예요. 이것을 가난한 자들을 구제한다면 얼마나 많이 구제할 수 있겠느냐. 그러면서 마리아의 그 헌신을 낭비라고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낭비로 여겼어요. 그런데 주님이 뭐라고 하십니까? 가만두어라. 그녀를 괴롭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주님은 기꺼이, 사람들이 볼 때는 낭비 같은데 그걸 기꺼이 주님은 그 향유를 다 받으셨어요. 왜요? 마리아의 헌신이고 예배니까. 우리가 주님을 향해서 쏟아붓는 모든 것은요, 결코 낭비일 수가 없어요. 주님이 기꺼이 받으시는 예배가 되는 줄 믿습니다. 예배를 위해서라면 여러분, 우리가 삼백 데나리온의 향유가 문제이겠습니까? 우리의 온몸을 다 바쳐야 되고, 아멘. 우리의 생명을 바쳐도 아까울 것이 없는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더 드리지 못해서 참으로 안타까운 마음이 있어야 되는 게 바로 예배 아니겠습니까? 솔로몬이 임금이 되고요. 너무 큰 은혜죠. 임금이 되었다는 사실 자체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데요. 일천 번제를 통 크게 한 번에 드려요. 일천 번제를. 여러분은 뭐 일천 번제가 어느 정도인지 잘 모르시니까 별로 감동이 없어서 놀라지도 않으셔요. 일천 번제를 드렸다는데. 여러분, 일천 마리 양을 드렸다고 한번 해보세요. 그것도 한 번에 통 크게. 굉장한 겁니다. 하나님 앞에 드려도 아깝지 않아요. 솔로몬은 조건 없이 그것도 하나님 앞에 드렸어요. 하나님이 고민이 되시잖아요. 도대체 솔로몬이 왜 일천 번제를, 그래서 하나님 그날 밤 꿈속에 나타나셨죠. 네가 원하는 게 뭐냐 이거예요. 조건 없이 아낌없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되는 게 예배. 우리 생명이라도 아낌없이 드릴 수 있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세요? 마리아를 통해서, 마리아가 비록 말은 하지 않지만 그의 행위를 통해서 그 잔칫집에 찾아오는 많은 사람들에게 말해주고 있는 게 뭐예요? 뭘까요? 이 잔치의 주인공은 다시 살아난 나사로가 아니라 다시 그 나사로를 살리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주인공이에요. 그 예수님을 예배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나사로입니다. 여러분, 잔칫집에 나사로 같은 사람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 잔치집에는 음식이 많아야죠. 음식을 장만하려면 일손이 많이 필요해요. 그리고 비용도 많이 들어요. 그래서 잔치집을 열려면 고민이 될 거예요. 염려함도 있을 거예요. 그러나 기왕에 잔치집을 열 때 주인의 입장에서는 뭘 가장 고민할까요? 손님이 얼마나 많이 오느냐. 손님이 많이 와야 돼요. 음식은 많이 장만했는데 손님은 안 오고 파리만 와요. 파리만 날리고 있다고. 그러면 그것도 죽을 맛 아니겠습니까? 손님이 많아야 돼요. 그런데 여기 이 잔치집에는요, 손님이 많이 왔어요. 누구 때문에? 나사로 때문에. 여러분, 본문 십일 절에 보면 나사로 때문에 유대인의 큰 무리가 왔고 그 중에 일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잔치집 같은 교회가 되려면 나사로의 전도가 필요합니다. 물론 마르다의 봉사, 마리아의 예배 참 중요해요. 그런데 나사로의 전도가 있어야 돼요. 잔치집에는 사람이 많아야 되니까요. 예수님께서 큰 잔치 비유를 말씀하셨어요. 어느 사람이 큰 잔치를 배설했어요. 그리고 그의 신분에 걸맞게 아주 귀한 사람들에게만 정중하게 초청장을 보냈어요. 미리. 그런데 당일날 그렇게 초청장을 정중하게 보냈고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초청받은 사람들이 다 핑계를 대요. 다 바쁘다는 거예요. 아, 주인이 볼 때 황당한 거예요. 잔치를 벌여놨는데 손님이 없잖아요. 그래서 급히 종들을 불러요. 빨리 나가서 사람들을 다 초청해라. 길과 산울타리로 나가서 사람을 강권하여 내 집을 채우라는 거예요. 잔치를 열어놓고 사람이 없다니 내 집을 채우라. 처음에 초청한 사람들은 한 사람도 내 잔치에 오지 못하게 하라. 그렇게 말했어요. 잔치집에는 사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비전교회 잔치집으로 만들어 놓으셨는데 사람은 없고 뭐만 있다고요? 파리만 날리면 되겠느냐고요. 나사로 때문에 유대인의 큰 무리가 몰려오던. 여러분, 내가 체험한 예수, 주님으로부터 내가 받은 은혜, 주님이 베푸신 은혜와 축복, 이것 때문에 사람들이 뭐 해야 돼요? 몰려와야 되는 거예요. 아멘. 그 중에 어떤 사람들은 이제 아, 주인공이 예수님이구나. 그리고 예수님을 믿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나 때문에 예수 믿는 사람이 있게 되잖아요, 여러분.
역으로 한번 보세요. 나 때문에 예수 믿는 사람이 얼마나 되는지가 아니라 나 때문에 시험 드는 사람이 얼마나 되는지, 나 때문에 예수 안 믿겠다고 마음을 닫은 사람이 얼마나 되는지 심각하게 우리가 고민해 봐야 되지 않을까요? 나 때문에 내 가족이 예수를 안 믿어요. 나 때문에 내 직장 동료들이 예수 안 믿어요. 나 때문에 같이 동네에서 사는 이웃들이 예수를 안 믿어요. 나 때문에 교회 전도문을 막고 있어요. 나 때문에 교회 열심히 나왔던 사람들이 시험 들어가지고 교회를 안 나와요. 이거 어떻게 잔칫집이 될 수 있겠느냐고요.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 비전교회 설립 기념 주일이죠. 여러분, 잔칫집 같은 교회를 우리가 만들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사로가 필요해요. 그렇죠. 그리고요, 마리아도 필요하고 마르다도 필요해요. 마르다의 봉사, 마리아의 예배, 나사로의 전도. 이 삼박자를 갖춰야 돼요. 우리 모두가. 그러면 주님이 원하시는, 주님이 꿈꾸시는 잔칫집 같은 교회가 되는 줄 믿습니다.